오늘 성찬주일을 맞아서 요한복음 14장 26절로 27절을 본문으로 성찬과 보혜사 성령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매월 첫 주 성찬주일 6월 달에도 이제 성찬 예배로 드립니다. 지난 주간 5월 마지막 주는 성령 강림주일이었는데 이 성찬과 성령의 강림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우리가 성찬의 의미를 생각할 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먼저 성찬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뭔가를 생각해 봅시다. 성찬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에 대한 기념 명령을 행하는 것입니다. 기념이 뭡니까? 기억해서 감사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자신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찢으시는 살과 흘리신 보혈을 상징하는 기념물로 성찬의 떡과 잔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을 행하라, τοῦτο ποιεῖτε, 나를 기념하라, ἀναμνήσις라고 당부를 하셨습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는 이 말씀을 영어 성경에 번역하는데 존 도반 성경에 아주 의미를 잘 설명해 둔 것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Do this, 이것을 행하라. To call me affectionately, 사랑의 마음이 넘쳐서 나를 불러라. To remembrance, 항상 기억하라. 이것이 주님이 주신 명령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affectionately, 네 마음속에서도 감사가 충만히 넘쳐나서 드려라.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인간의 마음으로는 성찬의 뜨거운 감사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깊이 affectionately 시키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시다. 성찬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가 넘쳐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념예식이니까 오늘 성령의 도우심을 얻어서 여러분 뜨거운 마음으로 감사의 기쁨으로 주 앞에 성찬에 참여하십시오. 우리 택하 친족소 왕같은 제사장 어른들 예배라고 그냥 여러분이 형식적으로 임하지 마시고 뜨거운 마음으로 나도 오늘 이 성찬에 주님 앞에 뜨겁게 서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기념 예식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내 마음속에서부터 뜨거운 사랑이 넘쳐야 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이 우리의 모든 가르치실 뿐 아니라 따라합니다. 생각나게 하리라. 기념이 뭐예요? 기억, 리멤버. 오늘 성가대가 기가 막힌 찬양을 했어요. Remember me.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고, 또 하나는 뭡니까? 주님 나를 기억하옵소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Remember me 하셨고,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Remember me 하면서 또 뭘 말합니까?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소서. 근데 오늘 성령께서 주시는 사역이 뭡니까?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기억나게 하셔서 주님 앞에 아름답게 예배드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찬 예식과 함께 성령 강림을 기념하며 성령 보혜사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리도록 합시다. 제일 첫 번째 생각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며 기억하도록 보혜사를 보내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26절 상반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나오죠. 아버지, 주님의 이름으로 보낸다는 예수님, 성령 보혜사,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데, 바로 내 마음에 넘치는 기쁨을 가지고 주를 섬길 수 있도록 누가 보혜사가 와서 함께 해주신다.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은 늘 말씀드립니다만 곁으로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 파라와 부르다는 의미의 동사 칼레오가 합성된 명사입니다. 곁으로 불러서 함께 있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랍비들이 법적 용어로서 변호사를 의미하는 단어로 파라클레토스를 썼습니다. 보혜사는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보내주신 우리 곁에 항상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이론으로나 법적 논리가 아니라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사랑이 일어나 예수님을 이름을 부르도록 돕는 분이 보혜사 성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보혜사 성령님을 부르면서 보혜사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그 인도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지금 내 안에 오소서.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지금 내 안에 오소서. 오셔서 갈급한 내 영 채워주소서. 지금 내 안에 오소서. 내가 임으로 초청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해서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어요. 이번 금요일 날 나오신 분들은 보혜사 의미를 같이 생각해 봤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성령님은 우리의 메이트, 동반자 되시고 우리의 헬퍼, 우리를 참으로 돕는 자가 되시고, 우리의 comforter, 우리의 삶의 위로가 필요한데 철저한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는 어쩔 바를 모를 때가 많은데 카운셀러, 우리의 상담자가 되시고, 그 다음에 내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고 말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애드보케이터, 나를 위한 대언자가 되어주신다는 말씀을 이번 금요 예배 때 나누었는데, 여러분 언제나 보혜사 성령님은 누가 보내셨다? 예수님이 보내셨다. 왜 보내셨느냐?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사랑이 넘쳐서 주님을 고백하시도록 보내주셨다. 오늘 성찬을 대하면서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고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단락의 결론을 가지고 읽어봅니다. 오늘 주님이 명령하신 기념예식 성찬을 행하면서 우리의 동반자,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 대언자 되시는 보혜사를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합시다. 이와 같은 보혜사가 오셔서 두 번째 우리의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는 겁니다. 오늘 제자들을 예수님 향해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 있고 가르쳤는데 내가 올라간다면 성령이 오셔서 너희를 가르칠 것이다 라고 26절 중반절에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따라 마지막 유월절 당부를 기억하며 모일 때마다 먹고 마시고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만찬을 나누었는데, 이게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가르침을 따라 해야 하는데 사람의 모임으로 만찬을 나누다 보니까 이 만찬이 처음에는 아가페 만찬, 애찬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굉장히 사랑이 넘쳤는데 이 모임이 점점 점점 커지고 빈번해지면서 애찬이 문제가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성도수가 늘어나면서 먹고 마시고 나누는 일에 차별이 생기면서 교회 안에 문제가 되었다고 고린도전서 11장 20절로 22절에 바울이 문제를 지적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겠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궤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가져다 먹다 보니까 여유 있고 힘 있는 사람 많이 가져오죠. 또 없는 사람은 못 가져오니까 머쓱해서 자꾸 뒤로 물러가게 됩니다. 나중에는 가져온 사람끼리 먼저 먹어버리고, 또 포도주를 먹다 보니까 너무 많이 마셔서 취해서 해롱해롱하고 교회 애찬이 문제가 됐고, 나중에 온 사람, 가난한 사람, 많이 가지고 오지 못한 사람은 배고픈 일이 생기고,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이 본래의 의미를 상실하게 되니까 바울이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누가? 성령님이 바울을 가르치셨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을 나누는 자리에 직접 없었지만 그가 성령님께 기도하니까 성령님이 그를 가르쳐서 그래서 애찬을 바꾸어서 거룩한 예식으로 성찬을 행하라는 규정을 만들어주신 것이 성령님이고, 바울이 그 규정을 우리에게 전해주었고 그것을 따라서 교회가 성찬을 행하게 된 것이고 오늘 우리가 성찬을 행하게 됩니다. 그 성찬의 규례, 성령님이 가르치신 규례, 고린도전서 11장 23절 29절을 잘 알지만 한 번 더 우리 읽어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해주셔서 온전한 가르침으로 아가페 만찬을 더 분명한 성찬 예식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오늘도 우리는 시대적으로 서로 다르고 환경적으로 서로 다르고 여러 가지 상황이 다르나 성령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서 성찬을 행합니다. 우리 안디옥교회는 성령의 가르침에 순종해서 매월 첫 주 성찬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단락을 같이 결론 지어 봅니다. 오늘 주님이 명령하신 기념 예식 성찬을 행하면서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도록 의지하며 순종합시다. 성령님 오늘 성찬에 참여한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가르치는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보혜사는 기억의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성찬의 기념명령을 주시면서 오늘 26절 하반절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 3년 반 동안 가르쳤던 것들을 생각나게 하는 성령의 회상사역, 기억하게 하시는 사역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념하는 것은 성령님이 기억나게 해야지 되죠. 그래서 기억해서 기념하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 당시부터 시작해 오늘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많은 은혜를 체험했는데 우리가 주 앞에 설 때마다 성령님이 기억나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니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를 의지하고 성찬에 참여해야겠습니다. 마귀는 성령님의 이 회상사역을 방해합니다. 어떻게 방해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게 만들고 자기중심적 이기적 마음을 가지고 오해로 실수하고 실족하게 만들어서 기억할 필요가 없는 것을 기억하게 하고 마음에 오히려 좋지 못한 걸 갖게 합니다. 여러분, 이 마귀 역사를 물리치길 바랍니다. 마귀는 기억해야 할 것들을 잊게 만들고 주님의 은혜로 잊어야 할 상처들을 생각나게 해서 우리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꾸만 여러분 마음속에 필요 없는 부정적인 것을 생각나게 하고 짜증을 나게 하는 것, 사탄의 역사를 물리치길 바라고, 언제나 감사하고 언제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언제나 바른 것을 생각하는 올바른 기억과 올바른 회상의 역사가 넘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때 우리는 말씀에 가감하지 않게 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지 않으면 말씀에 가감이 이루어지고 문제가 생깁니다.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잘못된 데 무엇이 있었습니까? 정녕 죽으리라. 하와는 그 말씀을 감해서 죽을까 하노라. 먹지 말라. 하와는 더 보태갖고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여러분, 참 조그만 것이지만 무섭죠. 저도 여러분도 오늘 성령님의 인도를 순전하게 따라서 말씀 앞에 가감이 없이 주께서 주시는 회상의 은혜를 따라서 말씀을 제대로 고백하고 서야만 할 줄 압니다. 신명기 4장 2절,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어떻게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12장 32절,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요한계시록 22장 18절로 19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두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억에 착오가 없어야겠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와서 자꾸 가감시키는 일을 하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를 기억하게 하시는 은혜를 따라 말씀을 가감이 없이 마음에 간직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단락의 결론을 같이 고백해 봅니다. 오늘 주님이 명령하신 기념예식 성찬을 행하면서 성령님의 기억나게 하시는 회상사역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고 의지하며 순종합시다. 마지막 네 번째 생각하고 싶은 것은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자, 그래서 성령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기억하게 하신 은혜를 따라 감사하는 자에게는 아름다운 평안의 복이 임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평안의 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그래서 성령님은 보혜사로 함께만 하시는 것 아니라 모든 걸 가르치시고 기억의 은혜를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26절에 말한 말씀에 그 다음에 다가오는 보장이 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는 은혜를 따라가면 그 다음 보장으로 뭐가 옵니까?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오는 결과는 평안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을 명령하시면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가 넘쳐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 부르며 기념하라고 하신 것은 이유가 뭐예요? 내가 너에게 가르쳐 지키게 한 것을 기억나게 하실 때 네가 기억하면 평안이 있으리라. 여러분, 오늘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가 넘쳐서 뜨거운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주님을 부르며 성찬에 참여할 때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안으로 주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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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오늘 예배에 참여해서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성령께서 예수님 보내주셔서 오셔서 나를 가르치시고 기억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안디옥 성도 여러분에게 평안이 임합니다. 우리 택하신 조소방 같은 장, 비록 학생들이 어리지만 나름대로 인생에 어둠이 있고 문제가 있는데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아멘으로 받으세요. 여기에 모인 모든 성도들 평안이 있을지어다. 오늘 찬양한 것처럼 평안이 넘칠지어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평안할 수 없어요. 조건이 나빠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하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이 있다. 믿으세요. 아멘. 오늘 네 번째 단락을 결론지어 읽어봅니다. 오늘 주님이 명령하신 기념예식 성찬을 행하면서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평안의 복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무엇을 의지하며 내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첫 주를 맞아서 성찬 예식을 행하며 더불어서 성령 강림을 기념하면서 모든 걸 가르치고 기억나게 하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립시다. 제일 먼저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며 기억하도록 보혜사를 보내주셨다.
우리 곁에 동반하시고 우리 곁에 오셔서 도와주시고 우리 곁에서 위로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언해 주는 보혜사가 오셨다. 두 번째, 이 보혜사가 우리의 모든 것을 가르치심으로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 세 번째, 보혜사는 무엇보다 기억의 은혜를 누리게 하셔서 마귀가 가져오는 엉뚱한 것을 기억하고 은혜를 망각하게 하는 역사를 물리치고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영광 돌리되 잘못된 것은 깨끗이 잊어버리는 은혜를 주신다. 이와 같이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자에게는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고 찬양한 것처럼 평안의 복을 주십니다. 아버지, 오늘 성찬을 나눌 때 주께서 주시는 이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임하게 도와주셔서 사랑의 깊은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며 기억하도록 보혜사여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가르치시며 회상의 은혜로 기억나게 하심으로 주님의 은혜를 기념함으로써 오늘 평안에 넘치는 성도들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